이바, ET 이거 이바 나오는 순간부터 이제 공 타면은 개쎄.
일로 와. 난 여기 갑니다.
메카 작은데 메카 있어.
어, 뭐야, 이거.
레베카가 잘하는 거 아니면은 족밥이.
그래도 좀 위험해.
그리고 나는 엘리년을 칠 거임.
아,
내 립을 건드렸어.
내가 립 먹었, 뺏었지롱.
너는 건드려서 안 될 걸 건드렸고요. 일단 멜빈 먼저. 중앙호셈 카인.
가자!
에이, 내가 보는데.
한 방.
이 새끼는 뭐야?
띄워, 띄워라.
야, 얘, 아니 이걸!
안 떴다, 안 떴다, 안 떴다, 안 떴다, 안 떴다.
에피, 이거 띄워줘! 나이스. 에다시.
예. <laughs>
땄다.
오케이.
아, 에바 자식. 무서웠다.
갑자기, 에바가 다 잡았어.
그니까.
잘하는, 약간, 그, 나오고 갔다. 안 됐죠?
멜빈 새끼 좀 죽여.
이로, 엘리 쌍놈.
아까 죽였다고 이거 나를
엘리 꺼져. 와, 카레는 언제나 세구나.
죽어라.
님, 나 날아가.
우리 원딜 누구니?
저,
아, 나 뭐야, 실화야?
몰라요?
아, 씨.
아, 저격 한 방 써줬는데 그걸 못 잡았다고?
아, 궁 맞았어. 엘리 궁 맞았어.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오!
그리고,
엘리 결정기 진다. 갔다, 야, 결정기.
나 간다.
그냥
성수하네.
나 튄다.
티세 모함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와!
음. 아, 뭐 재밌는 거 없나?
갓겜이요.
개 노잼.
아, 내가 원딜을 안 하니까 이거 참 말리네.
어허!
저리 비켜. 비켜 이 자식아. 아! 너무하다 얘들아.
야, 너,
개다굴 나간다. 이럴 때 목적은 이쪽으로.
요렇게럼 가면은 다시 맞지.
땄다. 엘리 땄는데.
님들 빨리 와요. 나 매우 아파요.
가고 있어요.
정말로 아파요.
이렇게.
피치할게요.
일로 와.
너무 많이 맞았어요.
다음. 다음.
충분히 많이 맞은 것 같아요.
개피어!
아.
저거 물
아하하.
맞을 만큼 맞아줬다.
어디야? 나이스.
이제 죽이자.
개자식.
어디 계시지?
어, 개자식. 아.
개자식.
소리야?
<laughs> 엘리한테 키스.
여기 엘리.
어, 고마워.
나이스.
엘리 개뿔이다.
이제 얘 궁이지 않나? 그치. 아!
신이 Q 쓰고 다녀.
얘 버리죠 그냥. 얘 너무 단단한데. 버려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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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빨리
내 시간 끌어줄게. 가라고. 뭐 하는 거야. 아니, 니 처음 가네. 귀여워. 아, 몰라, 버려.
아, 미친네.
나가.
뭐야.
사실냐 나간. 아, 립장리가 아니야.
생맥은 있어요.
몰라. 나 로라스 구해주려고 했는데
신님, 아? 갔네, 로라스.
립이 눈 멀어가지고 죽었어. 똥싸네.
아, 미친.
아니?
궁 떴어. 생존공.
이걸?
이거 생존공이?
이걸 탈출락을?
생존공.
실화냐?
생존공이네.
<laughs>
아파요, 아파. 이거 차수업 아니?
1번 타워 부시로 엘리 오고 있습니다. 바로 그냥 물어버리죠.
어쩔 수 없어요.
바로 그냥 데려옵니다. 죽이세요. <laughs>
저
아, 엘리는 역시 찢어야 제맛입니다.
아니 뭐야 저거.
너 뭐하냐?
어? 어.
일로와. 레베카가 궁이 없었지 아마?
어! 와, 미친! 1인공 썼어.
잘 가.
예, 멜빈이요. 예, 쏴주세요.
없어요. 잘라.
쏴주세요. 여기.
아,
레벨 안 잡을래.
멜빈이요.
잘, 미친이 뭐예요?
아씨.
잘로 오질나게 이렇게.
아.
갔다, 뒤에.
가지마.
얘 갔어.
가지마. 가지마. 나.
엘리, 엘리.
와서 빨리 죽여. 다음 엘리야. 나이스. 아,
멜빈 나갔어.
얼마나 이게 컴퓨터에 매기는 사람.
제 <laughs> 내가 괴롭힌 애들 다 나갔다. 어떡하지? <laughs> 아, 근데 이거 나가는 거 너무 짜증, 근데 이거 나가는 거 너무 짜증나. 드론 애들이 우리가 벌어놓은 만큼 막 코인 가져가잖아.
그렇지, 그렇지.
너무 싫어.
아니, 이게 안 되는 거야?
응?
들어.
아, 저 필이야, 필! 저 필인데!
그리고
샬롯 데스요.
아,
아! 아니,
아니, 나와요.
예. 의견 좀 내주세요.
예, 부활공 왜요?
다 데려왔어요.
이라
다 데려왔다고요. 어디 가세요? 아이작은 역시 사기야.
님은 님 카인과 달리 나는 점액이라고, 오케이?
점액 빨고 조졌음 그걸?
<laughs>
아니 이 악마 보소?
그래서 칭호가 뒤에 악마라고 붙여져 있잖아.
저런.
아니 그 뭐야 제 23렙짜리를 점액을 빨고 사악하다
저런, 저런.
500원 가져왔으면 됐지.
사악해.
왜 저인 1급도 있는데 저분들 안 봐주지 않죠?
아,
아?
요렇게 그런 요렇게
샬럿 개새끼.
쟤들이 우리 팀에 1급이 있는 걸 어떻게 알아?
어우, 샬럿. 개빡치게 하네.
에바 친다.
타냐 타냐. 어!
아니야, 아니야.
꺼져, 임마.
도망간다. 도망간다. 히키스 없다, 이거.
안돼.
나
뭐라고?
아, 아니다.
햄버거 먹고
와, 이 자식. 카이님 기발.
우리 로라스 1대1 트로프 하고 있는데요.
뭐요 이거는? 이거래.
나이스.
야, 이 새끼야, 이리 와, 이 새끼야.
야, 로라스.
이리 와. 내가 벨라스 어디가, 어디 가냐고.
그냥 보내버리네.
근캐 4명이 달라붙는 거 어떻게 도망가?
아, 아파.
에바도 나가. 애들 다 나간다.
님들 입구 앞에 대기 타보세요. 안녕?
누구 데려오는 거야?
이? 잘라.
아니, 컴퓨터에 봤더니
<laughs>
한숨이다. 아니, 저 좀 도와주세요. 아, 미쳤다, 이거.
컴퓨터한테 공당하네.
AI가 뭐 저래 미친.
로라스 그거는 못 구함.
저
카운스.
간다. 칼로스 갑니다. 구하러. 이겼는데.
이기고 있어? 2대1인데?
아하!
어허.
파이트! 야야야야야. 아이작도 같이 갔어. 아이작? 아. 뒤에 도망가면 어떡해.
몰라, 수박.
에라.
반드시 잡는다.
네.
샬롯을 잡았다.
어? 도.
야?
방금 뭐죠?
어디가? 어디가?
나 뭐 맞죠? 내가 잘못 본 거죠?
아니,
타냐 그쪽으로 한 번 밀었는데.
아 뭐야 이거.
걸어나가야지 뭐.
아니
아, 이놈의.
저기? 어?
개핀데?
아.
아, 개피네.
그냥 바퀴 당했어.
<laughs>
아! 에라이.
쟤네 살아있는 시간보다 죽어있는 시간이 더 긴 거.
잠무 게이드? 아.
나 이 판 죽었나?
아파요.
모르겠어. 이거 알아.
전지.
다행이다. 해감이야.
나.
전지에 잘만 먹어요.
역시 카렐은 4링이요.
응? 스파이어. 에바 데려갑니다. 카이님 옆에를 봐주세요.
<laughs>
네, 다음 너냐? 아, 다음 너네. 일로와. 아하.
아,
Baby, baby, baby. 넌 내 거야.
어. 로라스 과연? 칼롯을 못 뛰어.
그래서 조정하니.
아이, 조져, 조져,
그냥 가라.
조져.
베트남 편하고
나오네. 나를 잡겠다.
아니야, 공 뜬다, 이제. 잠시만.
나를 잡겠다고? 네가 잡히겠지.
뭐세.
어디서 나를 잡겠다.
<laughs> 방금 물크 끊었다.
가라, 이제.
아, 평농락 좀 합시다, 우리.
죽어, 그냥 죽어.
<laughs>
아우, 잡아봐. 는 55.
야, 하늘 높이 가야 돼.
아, 컴퓨터 존나 땄어.
눈치 없는 이가. <laughs>
<laughs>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 안 끝낸다고. 아, 안 끝내? 안 끝내. 치지 마요, 저거. HP 치지 마. <laughs> 철거만 치지 마.
와, 얘 나 붙었어. 아.
나와. <laughs>
빨리 나와. 아, 나 애들 안 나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아, 바로
어, 나왔다.
무슨 실화냐? 우리 잡았어.
다시 끼워줘. <laughs>
싫어? 잡아봐라. 잡아봐라.
사악한 것 봐, 우리 팀. 아,
와, 잘 죽인다. 최고는
잡아줘라.
나와, 나와.
응, 깨줄 거야.
내가 봤을 때 한 번 더 잡을 수 있어.
나온다, 나온다.
안 잡.
어, 나온다.
그냥 싸우러 온다.
아이고.
그걸 왜 맞아?
아니,
개웃기네.
<laughs> 개웃기네.